안녕하세요. 홍인간 All right 쌤입니다. 자, 한자를 가장 체계적이고 또 재밌게 가르치는 홍인간 All right 쌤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개미허리 부수. 자, 마치 개미허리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개미허리 부수. 또 여기에는 무슨 뜻이냐면 내천자, 내천부수라고도 합니다. 왜냐하면 내천, 물이 흘러간다는 그 내천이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또 여기에 이제 확장, 이 뜻을 확장해 가지고 개미처럼 부지런히 돌아다닌다는 뜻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개미허리 부수는요, 바로 이런 물과 관계되는 것과 그다음에 부지런히 돌아다닌다는 뜻이 있습니다. 자, 개미허리 부수는요, 하나, 둘, 셋 하면요, 자, 개미허리가 변형된 겁니다. 내천자. 자, 흐르는 시냇물을 영어로 stream이라고 그러죠. Stream. 자, 내천자. 흐르는 시냇물을 얘기하는 겁니다. 내천자. 그 다음에 자, 내천자 속에 하나, 여기 이렇게 점 세 개가 있는 거 있죠. 하나, 둘, 쓰는 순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고울주자입니다. 자, 우리가 미국이 50개의 주로 돼 있죠. 그 주 할 때도 이 주자를 씁니다. 자, 한자로요. 자, 내천자 속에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면 고울주가 됩니다. 고울. 고울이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개미 허리 부수에 책받침이 들어가면요, 간다는 뜻이죠. 근데 이건 개미처럼 부지런히 돌아다닌다. 그래서 순행할 순, 두루 돌아다닐 순자입니다. 그래서 옛날에는요, 경찰을 우리가 순경이라고 했습니다. 순경할 때 돌아다닐 순자를 씁니다. 순경을 이렇게 순찰을 하죠. 그래서 나쁜 사람이 있나 또는 누구를 해치는 사람이 있나 이걸 보는 사람이 순경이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순경들이, 경찰들이 돌아다니는 걸 순찰한다 할 때 이 순자를 씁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개미 허리 부수의 밑에 과일과자, 과일나무 과자를 쓰면요, 새집소가 됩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나무에 그 보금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새들이 얼마나 부지런히 돌아다니는지 모릅니다. 정말 그 새끼를 키우기 위해서 끊임없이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죠. 그래서 새끼를 먹이죠. 그래서 요 개미허리 부수 아래 과일나무 과자를 쓰면 새집소, 보금자리소. 그래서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유익이 된다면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여러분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기를 기원합니다.